상당수의 외식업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님들이 아주 기본의 기본인 정보공개서 조차도 모르시고 가맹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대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가맹계약 체결 전에는 정보공개서를 반드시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가맹사업거래 홈페이지상 정보공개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정보공개서는 가맹희망자가 가맹본부와 가맹계약을 체결함에 있어 가맹점 개설, 운영할 것인지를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내용을 기재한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만일 프랜차이즈 본부가 정보공개서를 공정거래 위원회 등에 등록하지 않은 경우 해당 가맹본부와의 가맹계약 체결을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보공개서는 가맹사업법령, 공정거래위원회 표준, 정보공개서 고시사항을 토대로 하여 작성된 문서입니다. 프랜차이즈 가맹계약 체결 전 꼭 가맹본부의 매출액, 가맹사업 현황, 가맹점의 평균 매출액, 가맹점 사업자의 가맹비, 교육비 등 영업활동의 제한은 어느 정도인지 반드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